일단 그래서 뭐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때 원래 찍기로 했었던 게 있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제가 이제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은 어디 있지? 여기 보시면 여기 산타. 또 크리스마스랑 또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산타가. 그래서 오늘은 산타로 한번 가보는데 예, 솔로 모드에서 <laughs> 한번 산타 한번 써보려고 <laughs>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산타를 1년 만에 써보는 거라서 나도 솔직히 산타 오랜만에 써서 잘 모르겠다. 야, 이번 판에 산타 능력을 쓸 수 있나? <laughs> 너무 잘 모르겠는데? 근데 초반에는 뭐 그냥 내가 바르잖아. 마치 또 잠수는 잠수가 아니네? 잠깐만 타임? 아, 죽었죠? 내가 <gasps> 워메 고트네 저거? 야, 이 새끼 고트를 샀어? 야, 너 좀 치는구나. 아, 어쩌라고 알바노. <gasps> 아니, 야, 근데 초반 고트는 좀 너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와, 잠깐만, 진짜. <gasps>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질 수도 있어, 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못해서 졌다고 생각 안 해요. 예. 아, 이거 산타잖아, 산타. 아, 여러분들 산타잖아요. 나는 내가 못했다 생각 안 해. 야, 나 어차피 나 솔크야. 나는 나 이제 난 잃을 게 없어. 잃을 게 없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보세요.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도 싹 다 솔크일 거 아닙니까? 예? 야, 크리스마스 때 내 방송을 왜 보고 있겠냐? 안 그렇습니까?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도 다 솔크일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솔크잖아요. 예, 판단하세요. 예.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야, 나도 아군이야. 여러분들 아군이에요. 야, 사격 중지, 사격 중지. 여러분들 사격 중지. 예. 아, 아군입니다, 아군. 아, 아군이 팀 킬하려 한다고. 아이, 야, 어? 너희들도 나 존나 놀렸잖아. 오케이, 같이, 오케이, 그렇지. 예, 그냥 이거, 야, 그냥 빼자, 빼자. 안 되겠다, 이거. 여러분들 그냥 이거 뺄게요. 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금 나 저 새끼 못 이겨. 지금 저 새끼 잡다가 지금 제가 잡힐 것 같거든요. 예. 일단은 저거 일단 침대 줘. 일단 침대는 일단 줘. 줄 건 줘요, 여러분들. 예. 줄 건 주고, 응? 난 애매없고 나 그냥 빼는 거야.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그렇지. <laughs> 오, 야, 뒤집 뻔했다. 아우, 내가 너무 무리했는데? <laughs> 오, 야, 뒤질 뻔했다. 야, 야, 노랑아, 야, 야, 너 너무, 어? 너 너무 좀, 너무 과격해. 근데 약간 좆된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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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쟨 테라인데? 아니, 뭔데 테라가 있냐, 쟤는. 뭐야? 야, 너 배도제, 너 시간을 갈아 넣었니? 와, 뭐하는 새끼들이야, 뭐하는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오, 이상한 새끼들 존나 많아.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 키트가 일단 산타기 때문에 능력은 써봐야 되지 않을까? 능력 안 쓰면은 억울하란 말이야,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죠? 산타가 이게 얼마지? 70이요? 일단 사. 일단 flex해. 지금 솔직히 flex 하는 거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 flex 합니다. 예. 이거 엿다가 뿌리면 어떻게 되냐? 혹시 이거 안쪽으로 막 들어가집니까?
원매 좆됐다. 야. 와, 철 70개 날렸는데? 와, 철검 날려버렸다. 아니, 산타형, 아니, 잘못 배달됐는데? 야, 근데 어떻게 게임이 되긴 된다? 아, 여러분들 존나 신기한 게 게임이 돼. 진짜 존나 신기하다니까? 게임이 되는 게 제일 신기해요. 일단 너 일단 침대 이거 일단 남겨둘게. 이건 내가 산타로 이따 부숴줄게, 산타로. 오! 오, 잠깐만, 좆됐다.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이요, 타임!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워메! 좆돼버렸다. 와. 아, 근데 괜찮아. 일단 썼긴 썼어. 일단 썼긴 썼어. 일단 썼으면 된 거야. 자, 야민이야. 자, 돌아오니까 이제 네 침대가 없어졌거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좆됐다. 익숙한 강아지 스킨? 야, 강아지 한 명 더 있냐, 혹시? 잠깐, 강아지 있어? 오메, 강아지가 나 혼자밖에 없네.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와, 저 십자가 노린 거니, 친구야? 야, 지린다. 십자가 노린 거요? 야, 저거, 야, 뭐냐? 어떻게 저렇게 쌌냐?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어떻게 이겼는데? 오, 좋아, 좋아. 자, 우리 친구 굉장히 좆된 것 같아요. 우리 노갑 친구, 어? 아이고, 우리 노갑 친구 어떡하노? 들어가야겠지. 아, 게다가 바바리안이야? 아니, 계속 나무검이네. 어? 아이고, 우리 친구 올라봐. 어우, 들어가야겠지. 깔끔합니다. 일단 초반에 일단 애매 좀 모으자. 애매 모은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쳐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애매가 더 중요할 것 같아. 아니, 님은 누구세요? 에? 아니, 뭐 하는 새끼니? 어? 잠깐, 철갑은 내, 아, 그냥, 아, 뺄게요, 뺄게요. 예, 그 침대 가져가세요. 예, 아, 그냥 침대 선물로 줄게. 가져가, 가져가. 근데 만약에 그래도 이왕 좀, 솔로 했는데, 침대 부실 거면은 산타로 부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스킬 다 이렇게 뿌려주고. 그치, 썰매, 그렇지. 아, 로켓 배송이야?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굳이, 산타 스킬 <laughs> 불러가지고 부숴버려. 남은 팀이 이제 그러면은 보라밖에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블루도 있네? 잠깐, 블루? 블루요? 아, 블루 침대가, 아, 맞다. 안 부쉈지. 아, 오케이, 오케이. 블루는 일단, 오케이, 서비스로 줘. 오케이, 서비스로 주고. 일단은 여기 이제, 이 침대도 이제 부수면 끝나죠? 오, 야, 오! 야, 뒤질 뻔했다, 야. 아, 놀랬잖아요. 일단 저 친구 죽여야 되는데. 야, 친구야, 너가 그 죽여. 나 이거 내가 침대 깰게. 그렇지, 잘했어! 친구야, 너무 잘했어! 근데 저거 내가 죽여야 되는데, 지금? 어?
야, 나이스! 죽였지? 야, 나이스! 좋아, 좋아. 아, 됐어, 됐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형이야, 형. 일단 이거 뿌려주고. 오면 잠깐만, 형님 그렇다고 집으로 컴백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예. 나 그럼 나도 여기로 텔 탈 거야. 그럼 나 또 탈 거, 이렇게 또 텔 타버려. 난 너랑 나랑, 보법이 달라요, 이 새끼야. 어? 남들과는 보법이 달라. 네가 뭐 어쩔 수 있는데, 어? 침대 부숴버리고. 그래서 난 여기 들어가 버려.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그렇지. 죽어. 일로 와봐. 어? 나 엠파란 게 더 있어, 이 새끼야. <laughs> 이거야. 어? 들어가.